이거 스콜피온 아니에요? 아, 정갈은 솔드 아웃이네요. 인기 메뉴였구나. 오늘도 날이 너무 좋아요. 저흰 3성급 숙소에 머물렀는데요. 저희가 이미 다른 지역에서 한 달을 지내다 와서 끄라비에서는 숙소비를 조금 아꼈습니다. 이 숙소는 그냥 수영장 하나만 보고 왔어요. 바로 카약을 타러 가볼게요. 성태우를 타고 40분을 달려줍니다. 나눠주는 방수백 챙기고 카약을 타러 가보겠습니다. 이건 맹그로브 카약 투어인데요. 맹그로브 나무가 심겨진 아주 우거진 숲에서 카약을 탑니다. 한 배에 2인씩 탑니다. 생각보다 노젓는 게 힘들어요. 아주 덥고요. 그치만 정말 아름다워서 마음이 웅장해집니다. 맹그로브 숲은 우리의 지구를 보호하기 위해 꼭 지켜야 하는 숲이라고 해요. 혼자 와도 카약은 탈 수 있는데요. 추가로 요금을 내면 노를 저어주는 아저씨랑 같이 탈 수 있어요. 노 젓는 게 진짜 힘들어서 저도 그 아저씨랑 같이 타고 싶었어요. 카약을 타면 많이 젖고 타니까 래시가드 추천드리고요. 노 젓는 방법도 익혀오시면 좋습니다. 카약을 타고 나니까 정말 피곤하네요. 끄라비에서 가성비와 실력을 모두 갖춘 라다롬 스파에 왔습니다. 시설도 좋아요. 선결제를 하고 안내해주는 자리로 갑니다. 와, 시원한 물수건과 티가 준비되어 있네요. 마사지를 받기 전 발을 먼저 닦아주는데요. 생각보다 물이 차가워요. 그럼 저흰 한숨 푹 자고 올게요. 와, 이제 해가 지네요. 노을하면 또 이곳을 빼먹을 수 없죠. 바로 힐탑입니다. 아주 높은 언덕 위에 있는 레스토랑이에요. 바다가 보이는 멋진 전망을 갖고 있어서 해가 질 때는 거의 만석이랍니다. 아, 프로포즈석이 따로 있어요.
돼요.
제목이 내 짝꿍은 어디에요?
아, 저런.
기사님 일로 와요, 일로.
힐탑도 생각보다 비싸요. 뿌빠뽕 커리 맛만 살짝 봐주고 다른 데 또 가려고요. 멋진 노을 사진을 담았다면 성공입니다. 이제 진짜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토끼가 열렸는데요.
끄라비에서 가장 유명한 식당 중 하나, 고담키친입니다. 너무 유명해서 대기까지 해야 해요. 오늘도 역시 좌석이 꽉 찼네요. 좀 기다려야겠어요.
여긴 정말 맛있고 저렴해서 무조건 많이 시키시는 걸 추천드려요. 완전 최고입니다. 밥만 먹긴 아쉽잖아요? 그래서 아오낭 랜드마크 나이트 마켓 야시장에 왔습니다. 끄라비에도 여러 야시장이 있는데요. 끄라비타운 야시장이 제일 유명하고 크지만 주말에만 열려서 저희는 그 다음으로 유명한 매일 열리는 이곳에 왔습니다. 인파가 엄청나죠? 라이브 공연을 보면서 음식도 먹을 수 있고요. 먹거리부터 옷, 액세서리까지 없는 게 없습니다. 한국 치킨도 있고 맛있는 과일 주스도 있네요. 이건 스콜피온? 아, 넘어가요 우리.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게 있네요. 여기서 완전 중요한 꿀팁 나가요. 이렇게 한 병씩 파는 석류 주스 완전 추천. 근데 진짜 덥고 요리하는 거기 때문에 더 덥고요. 진짜 좀 힘들 수 있어요. 강한 체력은 필수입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여행지로 떠나볼까요? 시원한 치앙마이로 저희는 출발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